안녕하십니까. 뇌전도와 딥러닝을 활용한 자폐 스펙트럼 장애 아동의 정서 회복 증강현실 시스템 논문 발표를 맡은 황정태입니다. 본 논문은 자폐 스펙트럼 장애 아동의 뇌파 안정과 정서 회복을 돕고 실생활에서 발생할 수 있는 돌발 상황을 방지하는 시스템을 제안, 설명하고 있습니다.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발표 순서는 다음과 같이 진행되겠습니다. 제시되어 있는 자료 1번 표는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 CDC에서 발표한 자료입니다. 제시된 표에 따르면 2004년부터 2020년까지 미국 내 자폐 스펙트럼 장애아동 발병률이 지속적으로 늘어나고 있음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폐 스펙트럼 장애는 개인의 환경에 따라 나타나는 증상 또는 동반되는 질환이 다르게 발생하여 자폐 스펙트럼 장애인이 돌발적으로 취하는 행동을 예측하는 것이 어렵습니다. 지속적으로 자폐 스펙트럼 장애 아동의 발병률은 높아지는 추세이지만 장애 아동과의 의사소통의 어려움, 그리고 아동의 불안감 및 돌발 행동 예측의 어려움은 더욱 커져만 가고 있어 해결 방안이 필요한 상태입니다. 이를 위해 본 논문에서는 마인드웨이브와 AR 헤드셋 기기를 연동한 가상의 하드웨어 기기를 통해 자폐 스펙트럼 장애 아동이 불안감을 느낄 때 발산되는 뇌파 신호를 실시간으로 감지합니다. 또한 YOLO V5 알고리즘을 통해 시각적 정보를 수집하여 장애 아동이 불안감을 느끼는 원인을 파악하고 자폐 스펙트럼 장애 아동이 불안감을 느낄 때 이에 맞는 해결책을 AR 이미지를 출력하는 등의 형태로 제시하게 됩니다. 자폐 스펙트럼 장애 아동의 원활한 뇌파 측정과 실시간으로 시각적 정보를 얻고 AR 객체를 추출하기 위해서 마인드웨이브와 AR 헤드셋 기기를 연동한 가상의 하드웨어 기기입니다. 해당 기기는 머리에 씌우는 마인드웨이브와 안경과 같이 착용하는 AR 헤드셋을 착용하여 동작하고 마인드웨이브로 뇌파를 출력하고 베타파를 감지합니다. 본 논문에서 제안하는 시스템의 구조도 및 제안된 가상 하드웨어의 역할입니다. AR 헤드셋으로 자폐 스펙트럼 장애 아동의 실시간 시각적 정보를 수집하고 마커 인식한 AR 객체를 추출하여 AR 헤드셋을 통해 보여줍니다. 그림 2와 같이 마인드웨이브를 사용하여 뇌파를 측정하고 뇌파 측정 중 자폐 스펙트럼 장애 아동이 불안 또는 긴장을 느끼는 뇌파 신호인 베타파가 감지되면 1차적으로 해당 기기와 연동된 앱을 통해 보호자에게 알림을 전송하도록 합니다. 자폐 스펙트럼 장애 아동이 마인드웨이브를 착용하여 실생활에서 뇌파 측정이 이루어지고 실시간 정서에 따라 나타나는 뇌파를 그래프 형태로 제공하여 보호자가 확인할 수 있도록 합니다.
마인드웨이브를 통한 뇌파 측정과 그에 따른 연동 앱의 기능입니다. AR 헤드셋으로 자폐 스펙트럼 장애 아동의 실시간 시각적 정보를 수집하고 마커 인식한 AR 객체를 추출하여 AR 헤드셋을 통해 보여줄 수 있도록 합니다. 자폐 스펙트럼 장애 아동의 정서 상태를 확인하기 위해 그림과 같이 마인드웨이브를 사용하여 뇌파를 측정하고 장애 아동의 베타파 신호를 감지하면 1차적으로 해당 기기와 연동된 앱을 통해 보호자에게 알림을 전송하며 앱 내에서 그래프 형식의 실시간 뇌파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장애 아동에게 뇌파가 안정된 상태로 돌아올 수 있도록 환경 및 상황에 맞는 대처 방식을 제공하기 위해서 해당 아동의 뇌에서 베타파가 측정되면 해당 아동의 시각적 정보를 실시간으로 수집합니다. 이를 위해 YOLO V5M 모델을 활용하여 객체 검출을 진행하고 검출한 객체를 저장하고 저장된 데이터는 딥러닝 dataset으로 활용하여 이를 AI가 학습하도록 합니다. 이를 통해 추후 자폐 스펙트럼 장애 아동의 불안 요소를 이전보다 빠르게 감지하여 대처할 수 있습니다. 본 논문에서는 유니티와 Vuforia 패키지를 활용하여 AR 마커 인식을 수행합니다. 자폐 스펙트럼 장애 아동이 곰인형을 보고 베타파를 발생시킨다는 상황을 가정하고 곰인형을 마커 인식하여 가상의 객체인 큐브 3D 객체를 띄워 자폐 스펙트럼 아동이 느낀 불안 요소를 제거합니다. 큐브 3D object는 해당 아동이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2D 또는 3D로 대체되어 자폐 스펙트럼 장애 아동의 불안감을 해소하고 뇌파와 정서의 안정 및 회복을 돕도록 합니다. 그림을 보시면 우측에 있는 사진을 통해 곰인형을 마커 인식하여 큐브 3D 객체가 띄워지는 결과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본 논문에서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뇌전도와 딥러닝을 활용한 자폐 스펙트럼 장애 아동의 정서 회복 증강현실 시스템을 설계 및 구현하였습니다. 해당 시스템은 자폐 스펙트럼 장애 아동에게 일어나는 불안한 상황들을 예측하고 불안을 상쇄시킬 해결책을 시각적으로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 일상에서 불안감과 공포를 느끼는 자폐 스펙트럼 장애 아동에게 부정적인 감정을 해소시켜주어 우울증, 불안장애 등 자폐 스펙트럼 장애와 동반되는 증상을 완화하고 해당 아동의 생활 만족도를 향상시킵니다. 나아가 자폐 스펙트럼 장애 아동의 사회 적응을 돕고 보호자의 양육 부담을 덜어주어 보호자의 생활 만족도 향상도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